책 권하는 사람 고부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우리 선조들이 그린 그림을 소개하고 설명하는 책을 같이 보겠습니다. 오주석의 옛 그림 읽기의 즐거움이라는 책입니다. 오주석은 문화부 기자를 한 후에 미술관의 학예연구원으로 활동하다가 한국 미술의 아름다움을 알리기 위해서 전국을 다니면서 강연을 했습니다. 우리가 접하는 그림들이 어떤 의미가 있고 어떻게 그려졌는가 하는 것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주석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옛 그림 속에는 우리 역사가 있고 닫히지 않은 옛 그대로의 자연도 그것을 보는 옛 사람들의 눈길과 그들의 어진 마음자리가 있다. 무엇보다도 그 그림을 그린 화가의 인격이 그 그림에 담겨져 있다라고 오주석은 보고 있습니다. 그림을 아는 사람은 설명하고 그림을 좋아하는 사람은 그저 물끄러미 쳐다본다고 합니다. 그림을 즐기는 사람은 사회생활 속에서도 거기에 그려지는 대상을 유심히 살펴보게 됩니다. 그래서 산수화를 즐기는 사람은 자연으로 들어가고 인물화를 즐기는 사람은 사람을 사랑하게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주석이 설명하는 옛 그림은 첫 번째는 달마도입니다. 달마는 잘 아시죠? 부처가 죽으면서 부처의 법통을 이은 스님들이 쭉 나옵니다. 부처의 법통을 스물여덟 번째로 이은 그 스님이 달마 스님입니다. 인도 사람이죠. 그러다가 중국에 와가지고 선불교라는 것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선불교가 우리나라에까지 전해져서 현재 우리나라의 가장 큰 맥인 조계종이 바로 선불교입니다. 따지자면은 이 달마도에 나오는 달마 스님은 우리 조계종의 시조격에 해당하는 그런 스님입니다. 이 달마 스님은요, 오백이십 년경에 인도에서 중국으로 넘어와서 소림사에 머무릅니다. 당시 교종 일색이었던 중국 불교의 선종의 가르침을 최초로 전하면서 중국 선의 제일 대 사조가 된 스님입니다. 이 달마 스님이 유명한 거는 구 년 면벽 수도입니다. 구 년 동안 문을 닫고서 벽만 바라보고 수도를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조정과 귀족에 기대던 기성종단을 꾸짖어서 참된 가르침과 실천행을 강조했던 스님입니다. 그래서 달마상을 보면 본질이 아닌 부차적인 것은 다 벗어 던진 형상입니다. 그래서 그림도 몇 줄의 짙고 옅은 먹선으로부터 강렬한 의지와 고매한 기상이 터져나오는 그림이 일반적인 달마도 그림입니다. 이 달마도를 그린 김명국은 화원이었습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화가였죠. 그런데 조선에서는 화가는 양반이 아니고 중인들이 주로 했습니다. 그런데 김명국은 중인도 아니고 천민 출신이었습니다. 성품이 좀 호탕했고 얽매이는 데가 없었고 거리끼는 것이 없었다고 합니다. 또 한편 엄청난 술꾼이어서 그 술기운에 그린 걸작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달마상에는 색이 없습니다. 먹의 선, 그것은 형태이기 이전에 하나의 정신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사물의 존재적 대명사인 색깔을 껴안을 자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필요한 모든 것은 묵선 속에 이미 갖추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흑색은 모든 존재의 소멸이자 출발점입니다. 그래서 달마상에는 색이 없습니다. 김명국의 달마도는 현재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하고 있는 그림은 그 유명한 몽유도원도입니다. 몽유도원도는 세종대왕의 셋째 아들인 안평대군이 어느 날 낮잠을 자다가 꿈을 꿨습니다. 그리고 그 꿈을 당시 화원이었던 안견한테 얘기를 해줍니다. 안견이 안평대군의 꿈 이야기를 듣고서 그림을 그린 것이 바로 이 몽유도원도입니다. 이 그림은 일본의 덴리대학교에 있습니다. 그것을 국내로 반입하려고 여러 번의 시도가 있었는데 아직도 그걸 이루지 못하고 덴리대학교에 있습니다. 안평대군이 얘기한 꿈의 내용은 이런 거예요. 옛날 중국에서 길을 잃은 한 어부가 강물을 따라 올라가다 복숭아 나무 숲에 이르러 본 이상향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무릉도원, 지금으로 치면은 유토피아, 이상향 이런 데죠. 안견은 이 그림을 사흘 만에 완성을 합니다. 이 그림을 본 안평대군이 대단히 흡족해했다고 합니다. 안평대군이 직접 어떻게 해서 이 그림을 그리게 됐는가, 제작 연유를 적은 장문의 제기를 썼고 제목 글씨까지 직접 썼습니다. 그리고 당시 조선에 난다 긴다 하는 그 명필가, 명문장가들한테 이 그림을 보여주고 글을 쭉 다 받았습니다. 여러분도 다 알만한 사람들입니다. 박팽년, 신숙주, 박연, 김종서, 서거정, 정인지 이런 사람들의 글이 다 있습니다. 그 길이 얼마냐? 이십 미터에 이릅니다. 굉장히 여러 사람들이 몽유도원도를 보고 글을 쭉 써준 것이죠. 그래서 이 몽유도원도는 그림도 훌륭하지만 거기에 이어지는 여러 사람들의 글과 글씨를 직접 볼 수 있어서 굉장히 그 의미가 더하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하는 것은 윤두서의 자화상입니다. 우리나라의 화가가 그린 자화상 중에 가장 잘 그린 자화상이다, 이렇게 평가를 받습니다. 윤두서의 자화상을 보신 분은 아시겠습니다만은 정말 그 찌르는 듯한 눈매, 그리고 수염 한 가닥 한 가닥이 살아 움직이는, 마치 살아있는 사람을 사진 찍어 놓은 듯한 정말로 훌륭한 자화상입니다.
그 사람의 성격, 그 꼬장꼬장함, 그 강인함 이런 것들이 그림에서 여실히 드러납니다. 오주석은 윤두서의 자화상을 보면서 점점 으스스한 느낌이 들고 결국은 어느 순간 섬뜩한 공포감에 사로잡히기도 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윤두서의 자화상은 정말 걸작이긴 하지만 미완성입니다. 얼굴만 있지 이 어깨부터 이 가슴이 없습니다. 귀도 없어요. 표구상이 표구를 하다가 어깨선을 없애버렸어요. 그래서 어깨가 지워졌어요. 그런데 귀는 원래부터 없었습니다. 미완성인 거죠. 그래서 예전에 몸이 그려져 있던 자화상을 보면은 지금 보는 것처럼 아주 매섭고 싸나운 그런 느낌보다는 훨씬 더 어, 좀 단아한 그리고 좀 포근한 그런 느낌을 받는다고 합니다. 미완성이지만 어, 그 자체로서 예술성이 뛰어나서 어, 작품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것들이, 모나리자 같은 경우도 눈썹이 아직 그려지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적인 작품인데 윤두서 자화상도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주석은 이렇게 그 자화상을 평가를 하고 있네요. 위쪽은 사내답고 날카롭고 이성적인 성격을 보여준다면 아래쪽은 부드럽고 온화하며 감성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대조기법을 활용하고 있다. 그래서 처음 보면 무섭다고 할 만큼 강렬하지만 볼수록 인자하고 부드러우며 고요한 느낌을 갖게 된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해남 윤씨 종가인 녹우당에 있습니다. 다음에 소개하는 것은 문인화로서는 최고로 유명한 바로 그 작품입니다. 추사 김정희의 세한도입니다. 세한도는 제주도로 유배가 있던 김정희가 환갑을 바라보는 나이에 제자 이상적에게 그려준 그림입니다. 지금도 제주도에 가면은 그 추사도를 그린 집이 남아 있고요. 세한도를 그려서 제자 이상적에게 줬는데 그림의 왼편에 세한도를 그리게 된 연유를 적어서 줬죠. 그런데 이 이상적이 세한도를 받고 나서 그림이 워낙에 뛰어나니까 청나라에 있는 문인들에게 보여줍니다. 이것을 본 청나라에 있는 문인들이 당대 중국에서도 이만한 그림을 보기 어렵다 하면서 중국의 사람들이 쭉 적어준 글이 있습니다. 세한도는 염량세태의 모질고 차가움이 있다. 쓸쓸한 화면에는 여백이 많아 겨울바람이 휩쓸고 지나간 듯한데 보이는 것이라곤 허름한 집 한 채와 나무 네 그루뿐이다. 그래서 이 세한도에는 역경을 이겨낸 선비의 올곧고 강한 의지가 보인다. 허름한 집을 찬찬히 뜯어보면 메마른 붓으로 반듯하게 이끌어간 묵선은 조금도 허둥댐이 없이 오히려 차분하고 단정하다고 할 정도다. 초라함과 자기 연민은 어디에도 없다. 집의 외양은 조출할지라도 속내는 도도하다. 유배지의 추사가 엄정하고도 칼칼하게 자기 자신을 지켜가고 있음을 세한도를 통해서 읽을 수 있다. 이 세한도는 이상적의 제자 김병선이 보관하다가 일제강점기의 추사 연구자였던 경성대학의 교수 후지즈카 린의 손으로 넘어가서 일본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이를 알게 된 소전 손재형이 종전 직전에 일본으로 건너가서 석 달 동안 끈질기게 설득한 끝에 양도받아서 한국으로 건너오게 됩니다. 이 세한도가 넘어온 며칠 뒤에 미군의 폭격에 의해서 이 세한도가 있던 집이 다 불에 타서 없어집니다. 추사의 다른, 다른 작품 또는 한국의 다른 문화재들도 다 없어져 버렸습니다. 만일에 이때 손재형이 세 달 동안 달라고 하지 않았다면 이 천하의 걸작인 세한도가 지금 우리 손에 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주 기구한 운명 끝에 현재 국내에 들어와 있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에 있습니다. 오주석은 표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표구는 그 자체가 하나의 예술품이다. 옛 표구는 소중한 하나의 유물로 그 나름의 독특한 미감을 갖고 있다. 고상하고 그윽한 천연 물감의 색상이며 옛 분들의 심미안에 걸맞게 재단된 독특한 분할의 비례는 우리 민족만이 가졌던 아름다움의 원형을 보여준다. 김홍도가 그린 송화맹호도라는 그림이 있습니다. 소나무 밑에 호랑이가 있는 이제 그런 그림이겠죠. 이 송화맹호도를 보면은 싱겁기 짝이 없다. 보통 이게 호랑이는 굉장히 의젓하고 싸납고 그런데 김홍도의 송화맹호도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럴까라고 이제 오주석이 생각을 해봤더니 그림의 상하좌우에 표구가 화려하기 이를 데 없는 무늬 표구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조선의 문인들은 겉이 화려하고 노골적으로 드러나면 천박하다고 보았기 때문에 진정한 멋은 보일 듯 말 듯 드러날 듯 말 듯 하는 그 은은하게 우러나오는 것이 진정한 멋이다. 진정한 기품이다. 이렇게 보아서 표구도 무늬 없는 단일 색상의 맑은 옥색을 썼다는 거예요. 그런데 일제시대를 거치면서 일본의 표구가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화려하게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송화맹호도가 일본식 표구를 했기 때문에 김홍도가 나타내려고 했던 그런 호랑이의 기품이 드러나지 않고 있어서 안타깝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주석은 좋은 표구란 사실 걸맞는 옷 정도의 불과한 수준이 아니다. 그것은 작품을 잘 아는 예술가의 작업이다. 간송 전형필이 심사정의 명품 촉잔도곤을 큰 기와집 한 채가 천 원 하던 시절에 오천 원에 구입을 했지만 그것보다 더 비싼 육천 원을 지고 표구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와집 한 채가 천 원 하던 시절에 오천 원이면은 어, 몇십억 되겠네요. 그죠? 그림값이 그건데 표구값이 그거보다 더 비쌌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야지만이 그 작품을 제대로 표현할 수 있다라고 간송 전형필은 간파했던 거죠. 옛 그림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오주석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옛 그림을 제대로 감상하려면 첫째는 좋은 작품을 무조건 많이 자주 봐라. 많이 봐야 비교할 수 있고 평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겠죠. 이성으로 접근해서 지식으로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감상자 개개인의 체험 속에서 만나는 것이 더 좋다. 일상 속에서 자주 접하는 기회가 없으면 진정으로 사랑하기 어렵다. 이렇게 잘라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작품 내용을 의식하면서 자세히 뜯어보아야 한다. 세상을 살다 보면 보았지만 못 보았고 들었지만 못 들은 경우도 많다. 경탄에 맞지 않는 좋은 작품도 건성으로 휙 지나간 사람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작품을 제대로 이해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있다면 작품을 내 손으로 직접 있는 그대로 옮겨 그리는 것입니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베끼는 행위가 화가의 가장 큰 스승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레오나르도 다빈치나 뭐 미켈란젤로나 라파엘로, 르네상스의 삼 대 화가, 이런 사람들도요, 그리스 로마 시대 또는 그 이전에 전해져 오는 미술품 조각품들을 묘사를 했고요. 천재라고 얘기하는 피카소도 아주 어릴 때부터 수많은 그림을 묘사를 똑같이 했습니다. 제가 유럽의 많은 미술관에 갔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 미술품 앞에 자기 캔버스를 갖다 놓고 똑같이 그리고 있는 걸 많이 봤습니다. 미술관에서 그걸 허용을 해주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묘사하는 것, 흉내내는 것이 새로운 창작의 밑바탕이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오래 두고 보면서 작품의 됨됨이를 생각하라. 오래 보아서 좋은 작품은 정말 좋은 작품이다. 훌륭한 그림은 진정 훌륭한 사람과 같다. 만나면 만날수록 더 좋아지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미술 작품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만 세상을 살아가는 그런 이치도 오주석은 이미 터득하고 있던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흔히 걸작은 한 획의 붓질도 덧댈 수가 없고 또 한 획의 붓질도 덜어낼 수가 없다고 합니다. 딱 그 자체로서 완결성이 있다는 것이죠. 오주석은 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림을 보는 방법은 따로 정해져 있지 않다. 사람마다 자기 삶의 내용에 비추어서 자신의 교양과 안목과 기분에 맞추어서 볼 수 있는 것이 그림이다. 그렇기 때문에 익히 보아왔던 작품에서 긴 세월이 흐른 뒤 깜짝 놀랄 만한 전혀 새로운 면을 발견하는 경우도 적지 않다. 보는 이의 교양과 안목이 달라졌기 때문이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오주석은 이 책 옛 그림 읽기의 즐거움에서 작품 하나하나 정성 들여 분석하고 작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모두 조선시대 미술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아주 훌륭한 작품들입니다. 오주석은 일 편을 출간하고 이 편 여섯 번째 미술품을 소개하다가 암으로 사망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편의 작품 수가 좀 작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인들이 그가 했던 작업이 못내 아쉬워서 여섯 편만으로 이 권을 만들었습니다. 오주석은 작가와 하나가 되어 흥겹게 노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동양고전을 두루 섭렵했고 문인들의 문집에서 소중한 실마리를 취했고 무엇보다 조선인의 마음자리를 잡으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림 앞에서 꼼짝없이 하염없이 뚫어지게 그림 구석구석을 살펴보곤 했습니다. 오주석만큼 조선시대 그림을 사랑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오주석은 중국의 그늘 속에서 제 모습을 드러내지 못하고 있었던 조선시대의 그림을 생생하게 되살려 놓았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과연 누가 있어 오주석의 뒤를 이을 것인가? 오주석의 유고를 출간하는 사람들이 묻고 있습니다. 오주석의 옛 그림 읽기의 즐거움을 여러분도 읽으시면서 오주석이 느꼈던 즐거움을 같이 느껴보시기 권합니다.